안녕하세요. 진오비 산부인과 원장 심상덕입니다. 먼저 번 영상에서는 역아란 무엇인가 라고 해서 태아의 위치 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역시 산부인과 관련된 질환이라고 해야 되나요? 질환 중에 하나인 전치 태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전치 태반이라는 건 말 그대로 전, 앞전자 위치할치 해서 태반이 앞에 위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무엇의 앞이냐면 태아보다 앞에 있다는 겁니다. 출산을 하려면 태반보다 태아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태반이 앞에 있다, 태아의 앞에 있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출산을 할 수 없는 그런 경우가 됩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그림 먼저 번에 아마 보신 분도 있을 텐데요. 자궁이고 이게 좀 분홍빛으로 좀 진하게 색칠을 칠했습니다. 질을 구분하기 위해서 질 부분이고요. 자궁 입구가 산도가 바로 이 부분이 됩니다. 복부 쪽으로 자궁 위쪽이고요. 나팔관, 난관인데 먼저 번에는 난소 모양을 잘 안 만들었는데 원래 여성 생식기는 질과 자궁, 난관, 난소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난소도 뭐 출산 관련해서 특별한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넣어봤습니다. 뭐 자르기도 쉽고요. 동그랗게 생겨서 난소도 <laughs> 추가를 했습니다. 오늘은 자, 설명을 하려면 일단 아기가 있어야 되겠죠. 자, 먼저 번에 썼던 거 그대로 재활용합니다. 태아입니다. 정상 위치로 머리가 아래쪽에 있는 것이 정상 위치라고 말씀을 드렸죠. 엉덩이가 위쪽, 머리가 아래쪽, 골반 쪽에 있는 것이 정상 태아의 위치입니다. 태반은 어디에 있어야 되냐 하면 태반은 자궁의 이쪽이 자궁의 산모의, 그러니까 이 위가 앞 배 쪽이고 이쪽이 산모의 엉덩이 쪽에 해당합니다. 이쪽이 산모의 엉덩이 부분, 그러니까 뒤쪽 벽이 되겠죠. 자궁의 뒤쪽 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거나 위쪽에 위치를 하고 있거나 이렇게 뭐 어디에 위치하고 있든 상관없는데 그러니까 아기보다는 하여튼 더 아래 내려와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위쪽에 위치를 하고 있거나 또는 자궁의 앞쪽 벽에 위치하고 있거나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것이 정상 위치인데요. 이렇게 있지 못하고 태반이 아래쪽을 이렇게 막고 있는 경우, 이렇게 태반이 아기가 나와야 되는 길인 자궁 아래쪽, 앞쪽을 막고 있는 것을 전치 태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완전히 자궁 입구를 이렇게 가리고 있는 거는 완전 전치 태반이라고 하고요. 태반의 일부, 가해 부분이 일부죠. 일부만 이렇게 가리고 있는 것을 부분 전치 태반이라고 합니다. 전치 태반인 건 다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 자궁 입구 부분에 살짝 걸쳐서 가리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을 경계성 전치태반이라고 합니다. 이 끄트머리가, 태반의 끄트머리가 나오는 길인데 여기가 입구를 살짝 끄트머리가 가리고 있는 거 경계성 전치태반이라고 하고요. 전치태반에 속하기는 하는데 다른 앞의 경우하고는 다르게 하부에 착상이 된 경우, 그러니까 가리고 있는 건 아니지만 태반이 자궁의 아랫부분에 산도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것을 태반 하부 착상이라고 해서 전치태반 중에 가장 경미한 단계로 봅니다. 이렇게 하부 착상은 자연분만을 시도할 수 있지만 완전 전치태반이나 부분 또는 경계성 전치태반은 아기보다 태반이 먼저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출산하기 전에 출혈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게 돼서, 그리고 무엇보다 아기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태반이 가려져서 자연분만을 시도할 수는 없고 제왕절개로 출산을 해야 됩니다. 분만 후에도 출혈이 많은 경우가 흔히 있어서 수혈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대학병원에서 혈액은행이 갖추어진 대학병원에서의 출산을 고려하게 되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전치태반 역시 마찬가지로 왜 생기는지 아직 뚜렷한 원인은 알려져 있지 않은데 보통 자주 발생하는 경우들이 몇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 과거에 자궁에 수술을 했던 경우입니다. 자연유산이든 인공유산이든 수술을 한 경우에 자궁 내막에 상처가 나면서 태반이 전치태반을 입게 되는 겁니다. 원래 태반은 좀 아래쪽에 이렇게 있다가 임신 후기로 진행이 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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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위로 이렇게 이동하는 경향이 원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자궁이 과거에 수술이 있게 되면 그런 유착 때문에 위로 이동하는 데 지장이 생겨서 못 올라가면서 그대로 전치태반으로 진행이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하나는 자궁 내막염, 내막의 염증을 앓게 되면서 조직들이 유착이 일부 생기게 되면 역시 태반이 위로 올라가기가 어렵게 됩니다. 이전 출산 때 전치태반도 또는 태반 유착이 있는 경우도 전치태반의 발생을 잘 초래하는 원인이 됩니다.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 아직까지는 왜 이렇게 전치태반이 어떤 분이 생기는지 뚜렷이 알려져 있지 않은 경우들이 더 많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임신 중에는 출혈이 사실 제일 산모나 태아에게 제일 위험한 거라서 전치태반의 경우에 출혈이 생기기 전에 그 예정일보다 조금 앞당겨서 제왕절개로 출산하면 뭐 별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필요한 경우에 수혈을 할 수만 있다면 뭐 크게 걱정할 것은 없는데, 그런 대비가 없는 곳에서 그리고 전치태반인 줄도 모르고 출산을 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지경에 닥치게 되겠죠. 과거 의학이 발달하기 전에, 그러니까 초음파 기술이 발달해서 전치태반은 요즘 쉽게 확인을 할 수 있는데, 그런 의학이 발달하기 전에는 전치태반인 경우도 모르고 아래로 자연분만을 시도하게 되니까 상당한 출혈 때문에 산모가 생명을 잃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의학이 발달하면서 뭐 수혈 기술이라든가 또는 전치태반 확인하는 초음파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이, 그리고 무엇보다 제왕절개술이 도입이 되면서 이런 전치태반으로 인해서 아기나 산모가 희생되는 경우를 대폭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의학의 발전이 그런 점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전치태반 산모들이 아니시면 사실 뭐 별로 궁금할 것은 없지만, 아기 위치가 정상이어야 되고 태반 위치가 정상으로 있어야 되고, 참 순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잘 맞아야 되니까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오늘은 태반의 위치 이상, 먼저는 아기의 태아의 위치 이상이었고 오늘은 태반의 위치 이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전치 태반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